亲爱的听众朋友，大家好，我是全熙在. 여러분 어서 오세요. 중국어 가사와 명대사 시월 십일일입니다. 금요일 방송 시작할게요. 어, 저는 진행자 권희재입니다. 네, 이백삼십이 강이고요. 오늘도 힘내서 공부해보고 또 주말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먼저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문장 세 개, 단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문장은 제목이었던 어, 그 집 커플 훠궈가 맛있대라는 걸 이제 제목으로 달아드렸거든요. 우선은 그 집 훠궈가 괜찮다, 그 집이 훠궈를 잘한다라는 문장이 있었죠. 那家火锅店很不错的。那家火锅店很不错的 이런 문장이 있었거든요. 那家火锅店 그 훠궈 가게가 很不错的 음, 괜찮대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그리고 단어 오늘 봐야 될 게 바로 情侣였어요. 情侣, 커플이란 뜻이었죠. 연인 또는 커플을 뜻해서 뒤에 어떤 다른 단어를 붙여서 커플 아이템을 얘기할 수 있었죠. 예를 들어서 情侣装,情侣装 하면 커플룩, 커플 어, 티 이런 것들 얘기할 수 있었고 또 情侣座 그러면 커플석 이런 거 알려드렸었는데요. 우리 본문에서는 情侣锅라는 커플 훠궈가 나왔죠. 그래서 听说有个情侣锅特别好吃。听说有个情侣锅 어떤 커플 훠궈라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特别好吃 맛이 있대. 이렇게 이제 문장이 쭉 완성됐어요. 그래서 那家火锅店很不错的。听说有个情侣锅特别好吃 이라고 하시면 되고 만약에 제목 달아드린 것처럼 그 집 커플 훠궈가 맛있대라고 하시려면 那家的情侣锅特别好吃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하고 情侣라는 단어 봤고요. 또 봐야 될 문장이 겨울까지 기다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等不到冬天了。等不到冬天了. 그래서 겨울이 될 때까지 막 기다릴 수가 없는, 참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였죠. 만약에 봄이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라고 하려면 等不到春天了. 그죠? 冬天 자리에 다른 걸 넣으시면 되죠. 等不到春天了. 그리고 이 대사는 어, 等不到星期一了 라고 해서 어, 북경 애정고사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에요. 똑같이 나왔었어요. 等不到星期一.星期一는 월요일이죠. 월요일까지 기다릴 수 없다. 그래서 그 우메이가 이 회사에 부임을 할 때 우디가 부사장님은 다음 주 일요, 월요일에 온다고 하지 않았냐라고 했을 때 이제 직원이 等不到星期一, 어, 월요일까지 기다릴 수 없었나 봐. 오늘 온대. 라는 요런 그 장면에서 等不到星期一라는 표현을 봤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대신 마시겠다. 내가 그 사람 대신해서 마실게. 我替他喝. 내가 얘 대신 마실게. 我替他喝 라는 문장 가볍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습은 이 정도 하고요. 어, 지난 시간에 네 명의 친구들이 같이 맥주 한 잔씩 하는 걸 봤죠. 그거 이어서 오늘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시가 짱천의 술을 대신 마시면서 我乐意라고 했고요. 짱천은 걱정을 하면서 少喝点이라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봤는데요. 샤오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就这一次，我开心吗? 라고 귀엽게 얘기하죠. 就这一次.这一次 하면은 이번 한 번입니다. 这一次, 이번 한 번인데요. 앞에 就가 붙었어요. 딱 이란 뜻이에요. <laughs> 한국어로 딱 이번만이야. 그러니까 여기서의 就는 어, 곧 바로라는 뜻보다는 只, 단지 다만의 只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좋겠죠. 就这一次. 딱 이번 한 번이야. 이번 한 번만이야. 我开心吗? 자, 여기서의 마는 뭐뭐잖아 라고 해서 뭔가 당연한 어감을 더해주는 어기조사로 쓰였고요. 我开心吗? 내가 기분 좋아서, 내가 기뻐서, 즐거워서 하는 거야 라고 이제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오늘은 기뻐서 대신 마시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고요. 다음으로는 샤오시가 건배사를 약간 얘기하는데요. 来，这一杯呢. 来, 자, 来는 오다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자 이런 뜻이죠. 자, 这一杯呢. 이번 잔, 이 한 잔은 말이야. 庆祝我的第一本漫画顺利完稿라고 하네요. 庆祝, 축하합니다. 무엇을? 我的第一本漫画. 자, 만화는 글자 그대로 만화고요. 第一本. 자, 第一次 하면은 최초의, 처음에란 뜻이죠. 第一本 하면은 첫 번째 권이란 뜻이죠. 그래서 첫 권, 나의 첫 번째 만화책이 顺利完稿. 자, 顺利는 순조롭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顺이 들어간 어떤 단어를 처음 보게 되면 뭔가 순조롭고 좋은 뜻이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완가오라고 했습니다. 가오는 원고할 때 고자입니다. 그래서 완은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완가오는 원고를 다 쓰는 게 되고요. 한국에서는 탈고하다라는 말로 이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나의 첫 번째 만화책이 아주 순조롭게 원고가 마감된 것, 마무리된 것을 칭주, 축하하는 잔이야 라고 하면서 어, 이제 또 건배를 한번 제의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루양이 这个得喝一个라고 합니다. 这个, 어, 이거 得喝一个.
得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조동사죠. 여기서 더라고 읽으시면 안 되세요. 得라고 읽어야 되고 이 글자를 보았을 때 어떨 때 더로 읽고 어떨 때 得로 읽을 것인가는 제가 유튜브에 구분하는 방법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这个得喝一个. 이거는 한 잔 마셔야지. 여기서 이거는 이제 一杯랑 같은 말이죠. 아이, 그럼 이건 한 잔 마셔야지. 这个得喝一个.这个得喝一个. 이거는 마셔야 돼. 이 표현도 좋은 거니까 기억을 해보시고요. 来干杯. 자, 건배라고 하면서 마시고 또 한 잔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뭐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되게 기쁜 날 한 잔 한 잔의 의미를 두는 그런 술 문화가 있어요. 아, 这一杯呢, 이 잔은, 이번 한 잔은 庆祝我的电竞团队成功晋级 더블유씨에이 总决赛干杯. 자, 여기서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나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我的电竞团队에서 끊을 건데요. 电竞이라는 말은 어, 电子竞技 요거의 줄임이에요. 电子 하면 전자고요. 竞技 하면은 경기가 되는데요. 여러분 요즘 e스포츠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어떤 운동장이나 이런 데서 몸으로 뛰는 그런 체육이 아니라 우리 게임 대회라고 하죠. 헤드셋 끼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을 하는 그런 것을 e스포츠라고 합니다. 인터넷으로 하는 스포츠 경기라고 이제 이름을 붙인 건데요. 특히 한국이 이쪽이 좀 강하죠. 그래서 이 电子竞技 요게 요즘 말하는 e스포츠 게임 경기를 하는 그런 분야를 얘기하고 중국에서는 두 글자로 줄여서 电竞이라고 얘기합니다. 电竞 요게 이제 e스포츠가 되고 뒤에 나오는 团队 团队라는 거는 팀, 어떤 단체를 얘기하죠. 그죠? 团이 단체 할 때 단자고 队도 어떤 대열 할 때 대자, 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电竞团队 그러면은 우리 게임 팀, 우리 e스포츠 팀이요. 成功, 성공적으로 성공했어요. 晋级, 자, 晋级는 어떤 것에 진급하거나 승급하다라고 하는데요. 뒤에 뭐가 나오냐면 总决赛가 나옵니다. 总决赛,总决赛. 자, 어, 赛는 어떤 경기를 얘기하는데요. 앞에 总决가 붙어서 결승전이 됐습니다. 한국어로는 총, 결, 전이 되는 거죠. 총결산하는 어떤 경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总决赛. 그래서 晋级总决赛 결승전에 진출하다라는 표현으로 덩어리로 외우시면 좋고요. 중간에 더블유씨에이라는 <laughs> 말이 이제 중국어로, 중국어로 영어를 읽으면 여러분 알파벳에도 성조가 들어가요. 되게 신기하죠?
자, 더블유씨에이는 뭐냐면 World Cyber Arena의 줄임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좀 이렇게 서치를 한 건데 제가 제대로 검색을 했다면 World Cyber Arena의 줄임말이고요. 어, 제가 게임을 잘 몰라서 혹시 이게 틀렸다면, 어, 댓글이나 어떤 블로그 쪽으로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그렇게 나왔습니다. 해서 전체를 해석해보면 庆祝我的电竞团队成功晋级 더블유씨에이总决赛. 어, 우리 e스포츠 팀이 성공적으로 더블유씨에이의 결승전에 올라간 것, 그것을 庆祝 축하하는 잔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干杯라고 했습니다. 이때 샤오씨가 굉장히, 어, 귀여운 얘기를 하는데요. 더블유씨 我就知道是厕所, 더블유씨에이 是什么呀? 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더블유씨는 我就知道 나는 알아요. 뭔지. 是厕所. 자, 厕所는 화장실을 얘기하죠. 화장실을 얘기하는 단어가 세 개 있습니다. 洗手间,卫生间, 그리고 厕所 이렇게 얘기하죠. 厕所는 약간 화장실의 옛날 말이거나 조금 낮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근에는 이제 洗手间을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厕所. 어, 더블유씨는 화장실인 건 알겠는데 더블유씨에이 是什么呀? 더블유씨에이는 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좀 편하게 얘기하면 더블유씨는 화장실인데 더블유씨에이는 뭐냐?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자 루양이 전샤오씨 你有没有文化呀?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문장을 제목으로 달아드렸는데요. 자, 文化라는 단어를 잘 해석해야 됩니다. 文化,文化. 한국어로 읽으면 그냥 문화예요. 그죠? 뭐 한국 문화, 중국 문화 할 때 그런 문화, 동양 문화, 서양 문화 할 때 문화가 되는데요. 이 중국어 안에서 얘가 교양이나 지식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有라는 이 동사 有와 같이 써서 有文化라고 하면 교양이 있다. 또는 어떤 문화적 수준, 어떤 사람이나 사회의 문화적인 수준이나 지적인 수준이 높다라는 뜻이 되고요. 또는 有文化 그러면 시민의식이 높다. 이런 뜻까지 가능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도덕성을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有文化 그러면은 개념 있는, 된 것, 교양이 있는, 그런 수준이 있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你有没有文化呀 이렇게 물었으면 너 교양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너는 도대체 이 문화적인 어떤 수준, 지적 수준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你有没有文化呀? 야, 전샤오씨야. 너는 도대체 교양이라는 게 있는 거야?
世界电子竞技大赛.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더블유씨에이를 풀어주는 거죠. 世界, 세계, 电子竞技, e스포츠, 大赛, 대회라고 하는 거죠. 大赛는 굉장히 큰 경기, 대회를 얘기하고요. 世界电子竞技大赛, 세계 e스포츠 대회야. 그러니까 월드 사이버 아레나가 더블유씨에이가 요건 것 같고요. 你才厕所呢 라고 얘기합니다. 才는 겨우라는 뜻이 있죠. 你才厕所呢. 무슨 겨우 화장실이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罚一杯라고 합니다. 자, 罚一杯 또는 罚三杯라고 얘기도 하죠. 罚는 벌을 주는 겁니다. 그렇죠? 누군가에게 벌금을 물릴 때 罚款이라고도 얘기하고요. 해서 罚가 들어가면 뭔가 벌을 준다. 뭐 이런 뜻인데요. 罚一杯 하면은 벌주, 그러니까 벌주로 한 잔 마셔가 되는 거고, 우리 북경애정고사에는 지각을 했을 때 罚三杯, 세 잔의 벌주를 마시는 거 罚三杯. 근데 앞에 스스로 자자를 붙여서 自罚三杯, 스스로에게 벌을 주는 세 잔, 스스로 벌주를 세 잔 마신다라고 할 때 自罚三杯라는 표현을 살펴봤었죠. 그래서 罚一杯 그러니까 야, 무슨 화장실이야, 너 벌주 마셔 라고 얘기했고요. 샤오씨가 아 그런 거냐고 하면서 好罚一杯罚一杯 아 그래 그래 벌주 한 잔 한 잔. 그러니까 오늘 샤오씨가 굉장히 기분이 좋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어지는 장면을 보시면 이제 샤오씨가 기분이 좋아서 술을 계속 먹어서 이제 취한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되게 비틀비틀하면서 걷는데 이제 짱전이 업어서 이렇게 얘기하죠. 回家了小酒鬼라고 얘기합니다. 回家了 집에 가자. 小酒鬼. 자, 酒鬼라는 말은요. 어, 술쟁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술고래, 우리나라 말로 술고래 또는 술꾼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 뭐 酒鬼가 굉장히 나쁜 뜻이래요, 나쁜 욕이래요 라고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뭐 백 퍼센트 그렇지는 않고요. 특히 여기 이제 小라는 말이 붙었죠. 요거는 어, 귀엽게 小酒鬼라고 해서 이 작은 술쟁이, 귀여운 술쟁이야 라고 해서 여자친구를 좀 귀엽게 얘기하는 표현이고요. 뒤에 엎여있던 샤오씨가 이렇게 얘기하네요. 你笑一个吧,笑一个.笑一个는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한 번 웃어봐가 돼요. 근데 笑一次라고 안 하고 笑一个라고 얘기합니다. 한 번인데 한 개 웃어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건 아예 묶어서 외우시면 좋고요. 笑一个, 한 번 웃어요 란 뜻으로 특히 사진 찍을 때 많이 하는 표현입니다. 笑一个 웃어봐요. 한번 웃어봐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그랬더니 짱천이 干嘛? 왜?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샤오시가 我想戳你酒窝라고 하네요. 자, 일단은 酒窝라는 단어, 酒窝, 요게 이제 보조개란 뜻입니다. 저희가 이제 노래 가사에서도 몇 번 다루었던 단어인데요. 앞에戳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이 단어를 모른다고 쳤으면 내가 너의 보조개를 이렇게 하고 싶다, 어떤 동작이다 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보조개를 어떻게 할까요? 네, 손으로 찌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초어 같은 경우는 뭔가 뾰족한 것으로 쿡 찌르는 동작을 초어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처럼 손가락으로 찌르는 것도 되고 뭐 펀치나 송곳 같은 걸로 어떤 종이에 구멍을 뚫거나 이럴 때도 초어라는 말을 쓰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너 보조개를 한번 찔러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我想戳你酒窝. 근데 또 짱천이 웃어준다? 웃어줘요. <laughs> 이렇게 음 하고 웃어주니까 이렇게 보조개를 톡톡 찌르는 그런 정말 사랑하는 사람만이 어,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장면의 오게티는 어, 짱천이 주먹을 양손에 꼭 쥐고 매너손을 하고 있어요. 샤오시를 업고 있는데 샤오시의 다리를 잡지 않고 있는 거죠. 이거는 매너손인데 보통 연인 사이에는 이렇게 안 하지 않나요? 그냥 다리를 잡아서 이렇게 <laughs> 업어주지 않나. 그래서 요거는 좀 오게티가 아닌가. 뭐 혼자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해서 화기애애하게 친구들이 이제 서로를 축하해주는 장면 봤고요. 대사 한번 다시 들어보실게요. 就这一次，我开心嘛。来，这一杯呢，庆祝我的第一本漫画顺利完稿。哎，这个得喝一个，来，干杯。这一杯呢，庆祝我的电竞团队成功晋级 W C A 总决赛，干杯。W C 我就知道是厕所，W C A 是什么呀？陈小希，你有没有文化呀？世界电子竞技大赛，你才厕所呢！罚一杯。好，罚一杯，罚一杯。回家了，小酒鬼。你笑一个吧，笑一个。干嘛？我想戳你酒窝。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배웠던 내용, 문장, 단어 잘 복습을 해주시고요. 어, 다음 사십 번째 장면이 저희가 이제 배워야 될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간은 요거 하면서 치아문단순적소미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 아침 이 시간에 다시 뵐게요. 好，你们辛苦了，我们星期二早上六点三十再见吧。大家周末愉快，拜拜。